예, 사랑해 주세요. 화장하는 이유를 좀 알죠. 이제 예전에 방송 출연 전에는 그런 거 몰랐는데 방송국 가면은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네. 예.
시장님, 오늘 어떤 일로 서울까지 이제 출장 오셨습니까?
예. 우리 시정과 관련돼서 도움을 얻고자 이렇게 왔어요.
저희 10억 정도를 찍었어요. 이번에 초등학교만 홍보를 해서 저희들이 플랫폼을 통해서 이게 팔거든. 한번 실무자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기 박시영TV 생생지역 알림 오늘 이제 창원시장님 모셨는데 허성무 시장님께서 창원의 특산물을 지금 듬뿍 듬뿍 들고 오셨는데 하나씩 좀 설명을 해주시죠.
지역 특산물. 야,
오동동 할매 아구포.
그렇지.
이 마산 오동동에, 우리 창원시 마산 오동동에 이 아구 전문 요리 거리가 있습니다.
야, 예.
음,
역시 그래도 무학 소주, 무학 주조가 있는데 거기에서 만든 가을 국화라는 술인데요.
아, 네.
음, 그렇죠.
그럼 왜 마산의 국화냐? 예, 마산의 국화가 국화를 최초로 상업 재배한 데가 마산이고,
국화와 관련된 무슨 축제나 이런 것도 있습니까?
아, 국화 축제가 있죠. 지금 20회째 하고 있는데요.
음,
올해는 비대면 드라이브 스루 자동차 극장 방식의 국화 축제를 하기로 했습니다.
음.
아, 예.
태추라고 적혀 있단 말이에요.
예.
이건 무슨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클 태자의 가을 추자인데요.
예.
그래서 뭐 이게 큰 가을이라는 뜻도 되겠지만은 아주 최고의 가을 단감, 그런 뜻에서 태추 단감이라는 이름이 붙었고, 이 단감이 맛이 전통 단감 가을 맛이 아니고 배 맛하고 비슷해요.
아, 어, 배.
예, 우리가 흔히 먹는 배 있죠. 이 배하고 단감의 맛을 반반 섞어놓은 거예요.
예.
심지어 그래서 물이 맑아지니까 그 물길을 따라서 은어가 우리 도심의 공장지대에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laughs>